김제 출신 애들.
벼리야, 얘 사랑이야, 사랑이.
다 여기 인기 스타들만 있어 지금.
요, 지금
지금 다 인기 스타들만 있어 지금.
만났어, 지금.
이렇게 만나기 어려운 조합인데.
입원해가지고 특별하게
<laughs> 사랑아.
얘도 어디 갔어? 뽀송이 어디 갔어?
아이고, 우리 사랑이 털 많이 났네?
뽀송아. 얘 엄청 많이 났어.
계세요.
뽀송아. 미쳤다, 나 진짜 돌아가서 얘기해.
밀면 돼요, 세게.
기분이 아파서.
신문사에다.
아, 네, 잠시만요.
너무 웃긴가 봐.
벼리야, 이리 와. 사랑아.
오빠가 오늘 너무
근데 애, 애완견들 내 마스크 사이즈.
벼리. 사랑이.
털 진짜 많이 났어.
어휴, 털이 어쩜 이렇게 막 나올 수가 있지?
나 깜짝 놀랐어, 아까 보고. 난 사랑이 진짜 병원장에서 알몸일 때 보고 처음 봤어요, 오늘.
아,
깜짝 놀랐어. 인스타에서만 보고. 맨 처음에 병원장에 있을 때 봤어.
벼리, 벼리, 벼리.
이거 다 김제, 김제, 김제 애기들.
김제 애기들. 우리 뽀송이도 김제.
김제, 김제 인기쟁이들.
벼리 어디 가려고? 나가고 싶어? 벼리야? 벼리야.
사랑이가 엄청 작아.
너무 귀여워, 애들.
어, 안에도 없어요? 케이지 안에도?
뽀송이까지.
보통, 보통 몇 마리 있어요? 한,
어, 다시 가지러 오시겠어요? 죄송해요.
김제 보호소 안에는 한 삼십 마리 되던데.
예, 씻는다고 끝났다가 다시
응, 그거 있고, 쉼터에 있고.
예.
뭐야, 이거 둘이?
예, 예, 예.
그래, 그래. 오,
이제 그건 모르죠. 이제 거- 검사해봐야 알겠죠.
오, 안 돼, 뽀송아. 안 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일단 이동만 하는 사람이라
오, 까불어.
일단 제가 검진하고 일단 출발 전에 전화 드릴게요.
오, 뽀송이.
예.
뭐 확실하게 선생님 뭐, 뭐 확실하게 얘기도 안 되니까 그 애기들 성별 어떻게 돼요?
어이가 없어.
혹시
야, 너, 야,
야, 막 먹이.
작은 애,
얼굴에 점박이 있는 아이가 지금
뽀송아, 너 하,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이거 표정이, 표정,
여자.
어이가 없어.
어, 아이고, 어이없지?
사랑아, 어이없어? 어제 쬐깐한 게?
야! 야!
얘, 별, 별이도 구경하고 있어, 지금. 이게 뭐야, 니네.
아니, 좀 웃기다. 얘 자꾸 막 얼굴로 막 갖다 대고 이러고, 이러고.
사랑이 지금 황당해, 지금.
황당하지? 황당하지? <laughs> 뭐야, 뽀송아.
너 뭐해?
너 뽀송아. 너 그러다 너 할아버지한테 혼난다.
할아버지 힘들게 하지 마.
어이없지, 어이없지. 야, 안 돼! 저 사람이 막 따지러 가.
진짜, 어, 반격하는데? 우리?
어, 어.
되게 웃겨.
아, 남자애들이라고 그러나? 야, 야! 남자애들이라 그런가 봐. 별이한테는 절대 저렇게 못하더니.
응.
사랑이 봐. 사랑이 봐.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뽀송아.
<laughs> 별이야, 창피해? 저 둘 창피해?
창피하지. 야, 저 누구야, 너네. 뽀송이 진짜, 너 왜 그래, 너. 야!
이상하게 창피한 우리 벼리. 말리러 가는 것 같은데?
야, 야!
할아버지 진짜 화났어, 화났어.
하나.
어이가 없으셔. 사랑아.
어이없지? 사랑이 화났어. 사랑이 화났어.
그래서 계속 따라다녀, 사랑이.
어, 쉬야.
어?
이 원, 어디 없지?
사랑이.
음, 음, 예, 네,
할배요.
아, 나 진짜 넌 정말 기적이다, 사랑아.
예. 여기서 오늘 못 한다고 하니까 다음 주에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별이야. 별이야.
음. 그래서 오는 게 나보고 해달라고 오는데 내가 저도 지금 너무 스케줄이 지금 꽉
얘도 되게 넉살 좋아.
응?
차서 가게도 지금 강아지도 지금 놔두고 지금 나, 저 지금 샵하잖아요.
넉살 좋아, 넉살 좋아, 얘도. 철푸덕 앉아있어.
호텔 하잖아요. 저도 익산에서 애기는 호텔 유치원 지금 하고 있어요.
매력 있어.
근데 이제 근데 근데 이제
아, 털 여기 이렇게 만지는 느낌이 정말 되게 애기 같다.
솜털 같이 그런 느낌이래.
예, 애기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지금 아이들도 많이 있고 또 거기 미용사가 또 좀 있으면 세수해야 돼서.
애기 털.
음.
딱 걸렸어, 너. 여기 지금.
네. 네. 아, 예. 그렇죠.
응.
음.
나한테 그렇게 잘해 잘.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선생님 제가 그분을 뭐 나쁘다.
이게 너무 웃겨.
우리 사랑이.
사람, 사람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야.
응, 사랑이. 우리 벼리.
아, 저희 끝났어요 벌써?
아, 엑스레이 지금 찍어서
벼리.
음.
기다려야 돼. 그 애기들 몸에 솔방울 따가운 거 많이 있어가지고 털 조금 밀었어요, 우리 애들.
거기는 없어요? 음. 음. 다른 데는 없어요? 상품이나 이런 거?
화장실 와요.
오, 다행이네.
양은
왜?
이리 와, 벼리야, 이리 와. 벼리야. 벼리야.
구조하는
왜 그래? 사랑아.
얘도 믹스네요.
얘들아. <laughs> 안녕.
사랑아, 알았어, 줄게. 줄게. 알았어, 사랑아, 줄게. 기다려. 벼리, 벼리 거, 벼리 거. 잠깐만, 줄게. 천천히 먹어. 옳지. 아야야야야, 아이고.
<laughs> 잘 먹네.
어, 벼리 알았다. 아야, 아야, 아야.
응.
아야야. 너도 먹을 거야?
하나만 줄까? 지안. 우리 엄마도. 어이, 어이, 얼마. 잘 먹네. 이게 뭐지? 근데 왜 이렇게 잘 먹지, 애들이?
네, 네.
의견 확실하네.
어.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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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랑아, 사랑아.
잠깐만, 사랑아.
오, 빨리 가자고 이러는 거지.
줘봐, 줘봐.
어.
오, 오.
야, 웃기다, 진짜.
잠깐만. 지 놓고 간다. 그거 빼고 갈고 가. 그거.
예, 예, 예.
아니, 너 머리통 자꾸.
야!
아니, 얘 엄마 왔다고 의기양양한 것 같은데, 지금?
사랑. 어.
그지?
확실히 달라. 확실히 달라.
사랑아, 집에 갈 거야, 이제? 이제 가?
갈 거야? 사랑 가는
가?
인사, 인사 좀 해.
거야?
<laughs> 나는 간다, 이제 이것들아. 이러면서.
어.
<laughs> 어? 어른 공경할 줄도 모르는 이것들아. 이러면서.
보송이, 보송이.
<laughs> 야, 야, 얘 진짜 인사하러 다니는 것 같아.
어?
어, 뽀송이.
보송이 간대. 할아버지 간대.
여기 리사?
예, 여기에 루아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리사, 아, 루아.
네.
리사는 케이지를 하나 가져가야 되겠어.
예, 예, 아니요, 그 리사 아니다.
근데
콩콩 콩콩이가 여기 사는 게 좋을까요?
<laughs> 엄마 봐달라고 지금 계속 이러는 거야.
예. 사랑이는 제가 그냥 데리고 갈게요.
<laughs> 사랑아, 좋아? 엄마 와서 좋아? 아유, 사랑해. 엄마 와서 좋아.
엄마도 간다 벌써.
꼬리 흔드는 거 봐. 아이고.
어, 나 간다 그래.
어.
이것들아, 나 간다. 어른 공경할 줄도 모르는 이것들아.
뽀송이, 뽀송이. <laughs> 뽀송이한테 너무 이제 달렸어.
어, 데려가래.
어머, 세상에.
이거, 이거 사랑이 거 약하고, 자, 그, 걔 또 챙겨줘야 되잖아.
네, 네.
리사 거.
네.
안녕.